청소년 큐티인 토요일 본문의 제목은 소망을 품은 자들아입니다. 시온의 딸아 크게 기뻐할지어다. 예루살렘의 딸아 즐거이 부를지어다. 보라, 네 왕이 네게 임하시나니 그는 공의로우시며 구원을 베푸시며 겸손하여서 나귀를 타시나니 나귀의 작은 것 곧 나귀 새끼니라. 내가 에브라임의 병거와 예루살렘의 말을 끊겠고 전쟁하는 활도 끊으리니 그가 이방 사람에게 화평을 전할 것이요 그의 통치는 바다에서 바다까지 이르고 유브라데 강에서 땅 끝까지 이르리라. 하나님은 공의와 평화의 왕을 맞이하는 이스라엘 백성을 향해 즐거이 노래하라고 말씀하십니다. 나귀를 타고 오는 겸손한 왕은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실 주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합니다. 이 스가랴의 예언은 나중에 실제로 이루어졌죠. 세상은 병거와 말로 그리고 활로 사람을 다스리지만 작은 나귀를 타신 예수님은 겸손과 공의로 세상의 악한 것들을 끊으십니다. 낮은 자리에서 십자가를 지심으로 많은 사람을 구원하셔서 세상의 높은 것들을 부끄럽게 하십니다. 겸손과 섬김으로 우리를 통치하시는 예수님만이 참된 우리의 왕이십니다. 적용 질문입니다. 나는 섬기는 자리에서 겸손히 예수님을 따르나요? 부와 명예의 병거를 타고 다른 사람을 향해 교만의 활을 쏘지는 않나요? 계속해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너로 말할진대 내 언약의 피로 말미암아 내가 네 갇힌 자들을 물 없는 구덩이에서 놓았나니 갇혀 있으나 소망을 품은 자들아 너희는 요새로 돌아올지니라. 내가 오늘도 이르노라. 내가 네게 갑절이나 갚을 것이라. 내가 유다를 당긴 활로 삼고 에브라임을 끼운 화살로 삼았으니 시온아, 내가 네 자식들을 일으켜 헬라 자식들을 치게 하며 너를 용사의 칼과 같게 하리라. 여호와께서 그들 위에 나타나서 그들의 화살을 번개같이 쏘아 내실 것이며 주 여호와께서 나팔을 불게 하시며 남방 회오리 바람을 타고 가실 것이라. 만군의 여호와께서 그들을 호위하시리니 그들이 원수를 삼키며 물맷돌을 밟을 것이며 그들이 피를 마시고 즐거이 부르기를 술 취한 것 같이 할 것인즉 피가 가득한 동이와도 같고 피 묻은 제단 모퉁이와도 같을 것이라. 이 날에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을 자기 백성의 양떼같이 구원하시리니 그들이 왕관의 보석같이 여호와의 땅에 빛나리로다. 그의 형통함과 그의 아름다움이 어찌 그리 큰지 곡식은 청년을 새 포도주는 처녀를 강건하게 하리라.
언약을 기억하신 하나님은 물 없는 구덩이와 같은 포로 생활에서 이스라엘을 건져 주십니다. 이 언약 때문에 수많은 이방 나라를 꺾고 자기 백성을 구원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방 나라들을 활과 화살로 삼아 그분의 백성을 친히 호위하시며 대적들을 물리치신다고 합니다. 주님의 언약을 기억하고 소망을 품는 자는 하나님의 호위를 받고 주님이 지켜주시는 견고한 요새에 머물게 됩니다. 자신의 힘과 칼과 활을 잡다가 갇히더라도 하나님은 약속에 따라 자기 백성을 양떼처럼 구원하시고 왕관의 보석같이 빛나는 백성으로 회복하십니다. 적용 질문입니다. 세상의 방법을 따라 칼과 화살을 내 힘으로 당기나요? 소망의 닻을 주께 내리고 모든 것을 하나님의 손에 맡기는 믿음이 있나요? 오늘 큐티인 묵상 간증은 정말 남편에게 순종하지 못하고 이혼으로 자유를 찾으려고 했던 한 부모님의 간증입니다. 이남 1녀 중 둘째로 태어난 저는 인정받고 사랑받으려 애썼습니다. 결혼 전에는 타고난 밝은 성격으로 늘 기쁘게 지냈는데 결혼 생활은 남편, 시댁과의 갈등으로 고통스러웠어요. 늘 웃으며 일해야 하는 직업 특성상 저의 힘든 감정을 감춰야만 했고 그러다 보니 우울감을 누르고 가면을 쓴 채로 살았습니다. 이런 분들이 참 많죠. 집에서는 저의 감정을 잘 통제하는 줄 알았는데 딸도 우울증이라는 진단을 받으니 마음이 무너졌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주님으로 기뻐하며 즐겁게 찬양하라고 구절에 말씀하시는데 하나님을 믿는다고 말을 하면서도 삶으로 보여주지 못했기에 딸을 우울하게 한 것 같아 미안합니다. 만왕의 왕 되신 예수님은 겸손하게 나귀 새끼를 타셨는데 구절이요. 저는 남편과 저를 비교하며 내가 너보다 낫다, 나니까 너랑 살아준다 라는 교만한 마음으로 남편을 늘 무시했습니다. 주님을 묵상하기보다는 제가 힘든 것만 묵상했고 제 자신만 피해자라고 외치는 자기 연민이 모든 가족을 힘들고 우울하게 만들었음을 회개하게 됩니다. 딸의 표현에 의하면 우리 가정은 북극에 지어진 것 같다고 합니다. 얼마나 서늘했으면 그랬을까요? 결혼 4년차부터 저는 끊임없이 이혼을 생각하며 자녀들을 불안하게 했습니다. 때가 되면 요새가 되신 예수님이 갇힌 백성을 구해내신다는 말씀을 몰랐기에 제 인생은 결혼에 갇혀 소망이 없다며 이혼으로 자유를 얻으려 했던 죄인입니다.
주님이 통치하시면 전쟁이 그치고 평안함이 온다고 말씀하시는데 이제는 이혼하겠다는 영적 전쟁을 그치기 원합니다. 전쟁의 주관자이신 주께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어리석은 자임을 고백할 때 하나님이 언약의 피로 말미암아 우리 가정을 호위해 주실 것을 믿습니다. 또 이 약속을 붙들고 갈 때 지금은 연약하고 힘든 자녀들을 보석처럼 빛나고 강건한 영적 후사로 세워주시고 구원해 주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이분의 적용은 딸의 표정을 잘 살피며 우울해할 때마다 끌어안고 기도해 주겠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제가 우울해질 때마다 공동체의 단톡방에 제 마음을 잘 나누고 지체들의 권면에 귀를 기울이겠다는 것이죠. 너무나 귀한 고백이 아닐 수 없습니다. 가정을 지키는 것은 나의 의를 드러내기 위해서가 아니라 정말 거룩을 위해서 결혼하는 것이라는 것을 분명하게 고백하며 지켜내는 것입니다. 이혼하면 자유를 얻는 게 아니라 영원한 이 죄악의 구렁텅이에서 내 죄를 못 보고 이혼하고 이것으로 자유를 얻으려고 했던 나의 삶의 결론으로 또 다른 주님의 심판을 맞이할 뿐입니다. 우리 부모님들이 이혼을 하지 않고 결혼을 그 가정을 지키려고 한다면, 자기 죄를 보면서 주님 앞에 나아가려고 한다면 자녀된 우리가 함께 정말 우리 부모님들을 위해서 기도하며 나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돈과 권세와 명예의 병거를 타고 교만의 활을 손에 든 저를 우리를 구원하시려고 예수님을 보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겸손의 왕 예수님께 소망을 두고 따를 수 있도록 우리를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